제가 진짜 원하는 것, 제 이름은 존입니다. 존이 원하는 진짜 원하는 것, 제이엘 구성원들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의 큰 성공보다 끊임없이 제이엘스럽게 하는 것, 그래서 제이엘을 지켜내는 것이 제가 원하는 목표입니다. 가끔 보면 제이엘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땐 저는 빼앗기지 않으려 합니다. 지킨다는 방법은, 지키는 것은 빼앗기지 않는 것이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이엘을 제이엘스럽게 지켜내는 것이 저에게는 아주 강력한 목표이고 의지를 불어넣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제이엘스럽게 한다에 포커싱 맞춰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한다. 제가 지금 원하는 건 누구에게? 제이엘 사람에게 원하는 것이에요. 목표를 설정을 하고 정확하게 보고 요거를 진행한다면 이것 한 것에 오케이. 성공 못해도 돼. 성공과 실패보다 정확하게 보고 했으면 오케이. 한다가 중요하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본다. 무대에서 연기를 하고 있고요. 그 연기하는 사람을 뒤에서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일하는 스태프들이 역할을 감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무대를 보기 위해서 관객들이 많이 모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본다는 누구로 말하고 싶냐면 관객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보통 조직 내에 어떤 사람이 있냐면 방관자가 있습니다. 우리 중에 있을 수 있어요. 뒤에서 보통 평가하는 사람은 여기가 내 거 아니야. 너 진짜 잘하면 박수 쳐주고 못하면 욕하고. 그런 사람은 보통 보자. 자기 기준에 의해서 평가하는 사람이 보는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 제가 싫어하는 말, 막 그렇게 싫어하진 않은데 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말이 있어요. 혹시 뭔지 아십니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실 필요한 말이에요. 저도 할 것 같아요. 어디 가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할 것 같지만 뭐 그렇게 그 말에 막 감동받고 좋아하진 않아요. 왜 그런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연하기 위해서 준비된 사람 좀 비교하면 스텝이라고 하면 돼요. 주인공을 띄워주는 사람이 이런 사람 부류입니다. 근데 저는 긍정적으로 본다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들은 주인이에요. 제작자들이 모여서 해요. 무대에는 나오지 않아요. 하지만 그 사람은 스텝이기도 하고 그 공연이 이루어지게 만드는 사람이기도 해요. 그 사람은 스타를 만드는 스타 제조기예요. 긍정적이죠. 그 사람들이 돋보일 수 있도록 뒤에서 주인이 돼서, 제작자라는 건 주인이죠. 그래서 필요하다. 그런데 주인공을 띄워주는 사람 필요하다. 근데 부정적인 부분에서는 고용된 사람이에요. 돈 받고 주인공 띄워주고 고생하셨습니다 하고는 막 치워가지고 집에 가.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필요하지만 돈 받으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다는 주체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제가 묻고 싶어요. 비가 막 내려요. 근데 농구를 막 해요. 이때 비 오니까 다 비 안 오는 곳으로 피해요. 근데 한두 명이 농구를 막 하는데 미친 듯이 막, 막 야호! 막 예! 막 이러고 막 이래요. 비 안 올 때보다 더 신나게. 이때 진짜 재밌는 사람이 누굴까요? 거기서 뛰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배우가 되셔야 돼요. 주인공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주체가 되셔야 합니다. 거기서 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는 거죠. 여기서 내가 울면서 저 사람들의 아픔을 끌어올리고 내가 웃으면서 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게 얼마나 보람된 일인가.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제일 재밌는 사람이 바로 하는 사람이다. 재밌으니 일을 잘할 수밖에 없죠, 회사에서. 여러분 재밌으면 게임 끝이에요. 내 인생의 기쁨을 찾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쁘고 싶으신가요?
네.
기쁘지 않은 사람은 우울합니다. 우울증에 걸릴 수 있어요. 우울증에 걸리지 않는 방법은 기뻐하는 겁니다. 그러면 돼요. 딱 하나 끝나요. 그냥 기쁘면 우울증 안 걸려. 누가 기쁜가를 잘 생각해야 돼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 기쁠까요? 아닙니다. 기뻐하시는 방법은 바로 하세요. 회사 생활에서 기쁘고 싶은가요? 하십시오.